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태극기를 들고 이제 광화문으로 모두 모여야 되겠습니다. 우리 국민 1000만 이상이 모여서 문재인을 규탄하면 내려올 것 같습니다. 환경부 블랙리스트 드디어 청와대에 보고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거 말이죠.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신의 한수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는요, 진성호 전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막 긴장됩니다.
네.
이거 완전 터질 게 터졌어요.
예. 어제 바로 같은 시간 이 자리에서 제가 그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어제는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이 그 컴퓨터 파일에서 이게 나왔다는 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 다음은 뭡니까?
네.
청와대가 이 환경부 블랙리스트를 보고받았나가 관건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똑같은 사건이 터졌습니다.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이 환경부의 이 문서가 청와대 인사수석실에 보고됐다는 단서를 잡은 것으로 확인됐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비슷한 기사가 동아일보도 났습니다. 자, 이 사건에 청와대가 직접 개입했다는 단서가 나온 것입니다.
그렇죠.
자, 과거에는 청와대가 이 사실에 대해서 모른다고 했습니다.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도가 되니까 청와대가 직접 확인까지 해줬습니다. 자, 김의겸 대변인이 등장합니다. 제가 어제 말하지 않았습니까? 김의겸이는 어디 갔나?
그렇죠.
숨었나? 그런데 나타났습니다. 근데 아주 이상한 문자 메시지를 출입기자들에게 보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 정확하게 해야 되죠. 환경부의 일부 산하기관에 대해서 감사는 적법한 감독권 행사이며 산하 공공기관 관리감독 차원에서 작성된 각종 문서는 통상 업무의 일환으로 진행되어 온 체크리스트이다.
체크리스트 말도 잘 만들었네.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체크리스트이다. 그렇지만 이 말은 뭐냐면 일단 이런 문서를 갖다가 주고받은 걸 갖다 인정하는 겁니다.
인정한 거죠.
자, 이제는 이 문서의 성격과 과거 박근혜 정부에서의 케이스와 비교를 해서 비슷하면 감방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어서 김은경 장관은 국정철학의 실현을 위해서 산하기관 인사 업무 등 경영 전체에 대한 포괄적 관리감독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
네.
자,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런데 그동안에는 청와대가 환경부와 선을 그었습니다. 우린 모르겠고 환경부가 알아서 지들끼리 했다. 뭐 환경부 합법적 차원에서 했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거를 검찰이 어떻게 수사하냐에 따라 다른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박근혜 정권 때나 문재인 정권 때나 블랙리스트 문건에는 블랙리스트라고 써 있지 않습니다.
안 써 있습니다.
안 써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지금 대개 보면 산하기관 임명 임원들의 사표 제출 현황 뭐 등등등등 이름이 되어 있지만 이게 사실상 블랙리스트입니다.
그렇죠.
어떤 겁니까? 이게 보면 구체적으로 전 정권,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 때 임명됐던 공공기관 뭐 산하단체 임원들에 대해서 니는 이제 그만 나가달라. 사표 내라. 이 현황입니다.
예.
안 냈으면 이 사람들의 뭐 비위라든지 감사 현황 이런 것들을 지금 조사한 겁니다. 사퇴 현황 또 뭐 감사 현황. 이게 바로 블랙리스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는 내리꼽습니다.
실행이 됐죠, 그게.
예. 이 자리에 이 사람들을 내보내고 이 자리에는 아 우리 더불어민주당 동지 여러분, 뭐 무슨 당협위원장 여러분, 뭐 다 꼽습니다.
캠프에 있던 사람들
그냥. 이게 바로 블랙리스트이고 화이트리스트입니다. 더 엄격하게 말하면 이게 죄질이 더 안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안 좋죠.
근데 이걸 갖다가 검찰이 수사를 해서 밝혀내니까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체크리스트였다 뭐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정말 말장난 공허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음주운전하는 사람이 음주운전이라니까 음주운전 아니다. 나는 단지 술만 마시고 뭐 운전대만 잡았다. 그 말 아닙니까 지금 이게.
기분 좋은 운전이다, 이거는.
그렇죠.
음주운전이 아니라.
술 마시고 난 운전했을 뿐이다. 음주운전 아니야. 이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요.
체크리스트가 있고 블랙리스트가 있고 이름 안 써져 있습니다.
그렇죠.
의도와 이 성격입니다. 자, 이거는 청와대도 이야기하고 환경부도 이야기하지만 철학이 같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등등등등. 자, 이게 뭡니까? 블랙리스트입니다. TV 뭐 출연자, 근데 개그맨이라도 김미화는 나와 철학이 달라. 쟤 빼! 그럼 이게 블랙리스트고, 김미화, 철학이 우리하고 같아. 문재인 정권에 맞는 사람이야. 자, 너 화이트리스트입니다.
그렇죠.
아니 김규리, 예컨대 뭐 이름 원래 김민선이지만, 저 사람 우리하고 생각이 비슷해. 대통령하고 밥도 먹었어. 자, 저 사람, 자, 저 프랑스에서 한 행사, 야, 뭐 방탄소년단 나온다.
보내.
사회 보게 해. 이게 바로 화이트리스트 아니겠습니까?
화이트리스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법률적으로 규정을 좀 해가지고 전임 대통령 때 어떻게 블랙리스트가 악용돼서 김기춘, 뭐 조윤선 이런 분들이 감옥에 4년, 2년 동안 가게 되는가? 그걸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조윤선은 지금 제가 볼 때 조윤선 수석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그냥 중간에 있었다는 것뿐이지 뭐 강제로 조윤선 제가 잘 아는데 이분은 문화 매니아입니다.
그렇죠.
미술도 알고 음악도 알고 이런 분이 예컨대 무슨 아우 저 대통령님 좋아하니까 저 사람 좀 쓰시고 이 사람 빼시고 이런 거 할 사람이 아니에요. 물론 무슨 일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제가 모르겠지만 중간에 있었던 당연직입니다 그냥. 그런데 그 논리로 하면 결정적으로 저는 딱 한 명이 떠오릅니다.
임종석입니다.
임종석.
예, 왜냐하면 임종석이라는 사람이 비서실장이기 때문에 본인이 뭐 환경부 산하단체까지 일일이 신경 썼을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정권을 위해서 우리와 철학이 맞는 캠코더 인사들을 다 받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블랙리스트를 만들어서 자, 전 정권 인사들을 갖다가 사표를 쓰라! 그 지휘자가 임종석인 겁니다. 그리고 조현옥 인사수석 그 중간에 있고요. 지금 이것도 검찰이 이제 확인한 게 그겁니다. 자, 이런 문건들, 사표 제출 현황 등을 담은 문건을 청와대 인사수석실에 보고했다는 겁니다.
예.
이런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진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자, 이거는 환경부 압수수색 과정에서 나온 증거들입니다.
예, 예.
그리고 환경부 직원들이 불었습니다.
예.
김은경 전 장관 또 부릅니다. 불게 되면 김은경 장관 입에서는 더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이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김은경 장관이 직접적으로 실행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김은경 장관도 내보내야 된다.
네.
예. 흑산도 공항 때문에 사찰을 당했죠.
그렇죠. 네, 보냈습니다. 네, 보냈습니다.
내보냈잖아요. 이게 블랙리스트 안에 자신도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과거 정부에는 김기춘 비서실장, 조윤선 정무수석 이렇게 갔지만 실제로 더 심했던 거는 바로 밑에 있던 행정관까지도, 허현준 행정관까지도 지금 교도소에 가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게 문제잖아요. 근데 이 정부는 지금 이걸 체크리스트? 아, 참 어이가 없네. 아까 딱 좋은 표현이시네.
예.
음주운전 아니다. 난 술 먹었지만 이건 즐거운 운전이다.
술 먹고 운전한 거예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기분 좋아서. 그러니까 지금 이걸 갖다가 홍영표 민주당 원내대표도 이게 터지고 이제 이게 논란이 되니까 이걸 갖다가 불법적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합법적 체크리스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지랄이네.
이분들이 이제 말을 맞춘 겁니다, 지금.
예.
표적 감사를 시도했다는 블랙리스트 의혹에 대해서 우리는 합법적인 체크리스트다. 그러니까 이분 말은 참 잘 지어내는데 이거는 그 사람들 주장이고 검찰, 법원이 어떻게 판단할지는 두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메랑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자신들이 던진 그 부메랑이 이제 맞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임종석 실장은 지금 이제 나갔는데 지금 무슨 대사 하나 자리 하나 꽤 차고 있지만 그 뭐 이름뿐이고 특보죠, 특보.
그렇죠.
예, 외교 특보를 하고 있지만 UAE 특보인데 뭐 이렇게 나라 하나 정해가지고 특보 주는 것도 제가 처음 봤고 거의 뭐 이거는 그냥 일자리 하나 준 거가 또 무슨 실업자 숫자에 뭐 포함될까봐 그냥 준 것 같습니다.
나도 처음 봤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한 명 더.
예.
근데 어쨌든 임종석은 떨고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벌려놓은 일이 하도 많은데다가 환경부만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볼 때 환경부는 조족지혈이고 더 큰 부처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더 많은 일을 했을 텐데 이것들이 누군가 또 다른 내부 고발자가 나오면 문제가 되고, 김태우 전 수사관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김은경 전 장관도 청와대랑 생각이 좀 달랐던 게 이 사람들을 갖다 빼고 그 자리에 환경단체에서 일하는 이런 사람들을 심으려고 했는데 청와대는 또 다른 사람을 심으려고 하니까 이 결의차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다면 그런 것들을 보면 아마 그 갈등이 청와대와 환경부 장관 간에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흑산도 공항을 계기로 김태우 수사관한테 장관 비위도 한번 조사해봐라 뭐 이런 지시를 냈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렇다 그러면 이거는 정말 청와대가 이 특감 반원들을 갖다가 이 어떤 특정한 인사들을 갖다 찍어내기 위한 도구로 사용했다. 그걸 갖다 김태우 수사관 많이 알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밝힐 때마다 청와대는 흔들리게 되고 정권 붕괴 조짐마저도 예상되게 되는 대목인데, 어쨌든 이번에 이 체크리스트라는 이 반박을 보면 청와대나 민주당도 사실상 인정을 한 겁니다. 다만 이제 이게 합법이냐 불법이냐에 대한 논쟁은 검찰이 할 겁니다. 니들은 좀 빠져 있어. 우리가 판단할게.
네.
왜 자꾸만 당사자가 그래? 니들이 피해자야 임마. 이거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오늘 나왔던 이 검찰발 기사는 많은 사람들을 떨게 한다.
아,
제가 문재인 대통령 이름 걸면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이야기 아니고 다 가게 돼 있습니다.
가게 돼 있습니다.
<laughs> 화살은 모든 걸 한쪽으로 다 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거 단계 전에 중요한 건 우리가 뭐 말만 뭐 쉽게 뭐 문재인께 막 욕하고 하면 뭐 스트레스는 풀겠지만 그런 식으로는 이제 안 됩니다.
네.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단계 단계별 법률적인 조치가 있어야 되고요. 그게 적당한 수준이면 문재인 대통령은 탄핵까지는 안 되겠지만 적당한 수를 넘어서서 금도를 넘어서서 도저히 국민들이 참을 수 없는 수준까지 갔다면 탄핵 절차 도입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건 뭐 그 다음이고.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나왔던 것만 보면, 자, 조윤선은 왜 감옥 갔냐?
그렇습니다.
이게 야당의 주장입니다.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체크리스트라는 게 여당의 주장입니다. 국민들이 어느 쪽에 표를 던질지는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가는 거고, 중요한 거는 검찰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의 중앙지검이 아닙니다.
예.
잘할 거라 믿습니다. 기대해 봅시다.
믿습니다.
예.
예. 신재민 건도 기대됩니다.
네.
KTNG 사장도 있지 않습니까?
예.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여러 개입니다.
뭐 여러 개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이거 뭐 가게 돼 있습니다.
네.
자, 대한민국이 바로 잡히고 있습니다. 예. 박근혜 정부의 당시의 블랙리스트는요, 문화계 인사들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대한민국에 대해서 정체성을 파괴하는 문화계 인사들에 대해서 이건 좀 심하지 않냐, 요 정도였는데 이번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주 이건 악질입니다. 죄질이 더 나쁩니다, 여러분들. 이 음주운전이 아니라 만취운전에 말이죠. 사람까지 치고 뺑소니하고 말이죠. 그 사람은 병원에 실려가서 지금 인사불성입니다. 이건 바로 구속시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박근혜 정부는 신호위반을 했을까? 정차선 위반 정도? 예, 이거는 음주운전에 뺑소니에 사람까지 사망하고 말이죠. 차량은 파손되고 난리가 난 사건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이 정부 태극기 들고 광화문으로 모여야 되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신의한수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